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내촌면에 있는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리는 부동산은 수도권 제2 외곽 순환고속도로 내촌 IC에서 8km 거리로 약 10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 뒤로는 계주산 자락을 등지고 앞쪽으로는 4차선 도로인 47번 국도를 약 120m 정도 길게 접하고 있어서 가시성이 매우 좋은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토지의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으며 토지면적 2171제곱미터 약 657평과 일반 음식점으로 현재 영업 중인 일반 철골 구조의 연면적 236.7제곱미터 약 72평의 이종 근린생활시설 건물 한 동이 있는 부동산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 주변으로는 6개의 골프장들이 운영을 하고 있어서 많은 골퍼분들이 즐겨 찾고 있는 곳이고, 포천의 유명 관광지인 백운계곡과 산정호수를 가는 길목이며 서울 잠실에서는 약 48km 거리로 약 1시간이면 오실 수가 있는 곳으로 4차선 도로를 약 120m 정도 길게 끼고 있으며 넓은 주차장으로 방문객들의 여유로운 주차가 가능한 곳이고, 주변 골프장 손님들과 여행객들에게 맛집으로 소문이 난 음식점이 현재 성업 중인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면적은 약 657평인데요. 국유지 약 338평 정도가 우리 토지와 직접 접하고 있어서 우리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며, 현재 주차장 부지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우리 부동산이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는 토지 면적은 약 995평으로 매우 넓은 면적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는 현재 72평의 건물 한 동이 있으며 필요하다면 약 57평 정도 추가 건축이 가능한데요. 현재 매도인께서 편의점을 용도로 하는 32평 건축 허가를 받고 건축 설계까지 완료를 한 상태로 우리 부동산을 매수하시면 바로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의 행정구역은 포천시에 속해 있는데요. 실질적인 생활권은 오히려 남양주시에 가까우면서 교통 접근성도 좋고 차량으로 약 30분 거리로 남양주에 계시는 분들이 토지나 부동산 매물을 찾으실 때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 중에 한 곳이기도 한데요. 우리 부동산을 매수하셔서 건물은 어느 정도의 리모델링을 하시고 옥상 공간은 루프탑으로 활용을 하는 테마형 카페를 운영을 하신다면 서울에서도 가깝고 교통 접근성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명소 중에 한 곳으로 만드시기 딱 좋은 부동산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 접근성이 좋으면서 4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넓은 면적의 국유지를 추가 사용을 하면서 테마가 있는 카페 자리로 딱 좋은 부동산 매물을 추천드렸는데요. 소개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부동산 매매 가격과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2171제곱미터, 약 657평과 연면적 236.7제곱미터, 약 72평에 대한 평당 가격은 274만원이고 전체 매매 가격은 18억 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부동산과 관련해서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부동산 매도를 계획하고 계시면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며 광고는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해 주세요. 우리 부동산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